기출문제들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나갈 이제 목차들인데요. 이제 쭉 보시면 RT라는 이제 큰 거대한 가상기업의 어떤 개념부터 시작을 해서 쭉 나와서 기업들이 쓰고 있는 시스템들에 대한 내용들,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에 대한 내용, 그 다음에 기업들이 활용하고 있는 솔루션들에 대한 내용, 그 다음에 통제, 감시, 모니터링, 평가, 이제 최신 경영 이론인데 주로 이제 앞쪽에 있는 건 올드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이쪽에 있는 게 좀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들인데 대부분 이제 플랫폼 회사나 이런 거 관련된 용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추가됐고 실제로도 여기 있는 내용들이 다 시험에 나왔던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기출문제 분석이라고 해서 보면 나오는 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. 엔터프라이즈 솔루션이 많이 나오지는 않은데 여러분이 이제 지금 모의고사 몇 번 보셨죠? 네. 문제의 개수는 여러 개가 있으나 내가 분명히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<laughs> 선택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죠? 완전 모르는 것보다는 그래도 많이 들어보고 익숙한 애들로 쓰는 게 나을 수 있죠. 그때 아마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, 컨설팅이나 이런 데 계신 분들은 뭐 선택하면은 남들보다 더 휘황찬란하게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게 쓰실 수가 있겠죠. 네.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제 기출문제를 쭉 넣어놨는데요. 보면은 막 옛날 거 경영 쪽은 옛날이나 최신이나 가리지 않습니다. 막 나와요. 여기서 보면 IT 거버넌스도 이 단어가 나온 지는 굉장히 오래됐죠. 근데 최근에 또 올드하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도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ESG는 뭐 시사적으로도 많이 통용되고 있는 단어들이고, 조금 특이한 게 이런 거예요. EA, 엔터프라이즈 솔루션 Architecture. 이거는 뭐 제 기억으로는 거의 20년 가까이 전에 나왔을 때 되게 트렌드 했던 이제 IT의 업무들이었죠. 근데 이게 갑자기 생뚱맞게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왜 그랬나 봤더니 23년도에 정부에서 뭐 정보기술 아키텍처에 대한 뭔가 지침이 또 하나 새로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우리가 보는 시험은 이 정보 처리 기술사 통틀어서 뭐 관리든 뭐든 요 시험들은 우리나라에서 인정하는 이제 기술사, 그 자격증에 제일 위에 있는 자격증이기도 하지만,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정부에서 나오는 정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시작해서 소프트웨어 관련된 내용들이나 보시면은 정부 지침에 대한 내용들이 요즘에 한 문제씩은 거의 계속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쭉 보시면 볼드체로 되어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 저희한테는 이제 들어와 있어요. 오브젝트에. 그래서 이제 이 내용들을 보시면 되고, 이제 마인드 맵이라고 해서 보통 기술사님들이 자료 만드실 때 딱 이거 하나를 다 넣으실 거예요. 대부분이. 이게 뭐냐? 여러분이 나중에 이 도메인을 공부를 하고 나서, 토픽을 공부하고 나서 안 보고 이거의 관계를 그리고 뭐뭐가 구성되어 있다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.
그래갖고 마지막에 쭉 다 어느 도메인을 공부하시고 난 다음에 내가 그거에 대해서 이런 연관성과 그 안에 들어가는 주요 키워드들을 다 만들어서 엮어서 만들어야지 이게 이제 아, 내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. 안 될 것 같죠? 그냥 하면 돼요. <laughs> 하면 됩니다. 저희도 다 했고요. 그러니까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뭐 저라고 별 특별한 사람이 없겠어요? 똑같죠? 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, 뭐 기업 경영 전략 수립 해갖고 나오는 단어들인데 들어보신 내용들도 있고 안 들어보신 내용도 있고, 컨설팅에 계시다고 하니까 컨설팅에 계셨던 분들은 좀 내용이 단어들이 익숙한 게 꽤 있을 겁니다. 네, RT라고 하는 용어가 처음에 나오는데요. 이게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IT는 어떤 단어가 나왔을 때 그 단어의 이제 뉘앙스나 느낌만으로 그 안에 뭐가 구성이 되어 있고 얘가 뭐 하는 역할인지를 추측할 수 있어야 돼요. RT 그러면 말 그대로 real-time enterprise죠. 기업에서 real-time이 왜 필요할까요? 그쵸? 신속한 대응, agility가 키워드예요. 그러니까 신속하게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뽑아서 전략을 수립을 하고 그에 대해서 대응해서 실제 액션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회사죠. 근데 여기 나오는 건 실시간 기업 모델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런 회사가 있을까요? 어떤 회사가 RT라고 할까요? 약간 개념적인 개념이라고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현재 기업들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기업의 모델은 RT다. Real-time Enterprise. 어떤 외부 환경에 대해서 어떤 문제점이라든가 뭔가 경쟁업체가 새로 나타났을 때 그들에 대해서 빠르게 분석을 하고 그 분석된 결과를 우리가 의사결정을 통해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기업 모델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재밌는 거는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한 단어들이죠. 뭐 ERP라든가 MES 이런 부분들이 다 구성이 돼 있고.